안녕하세요, 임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짱이 지금 수원에서 캠핑카 박람회 있어가지고 나왔거든요. 전국에 있는 내노라는 캠핑카는 다 여기 모였어요. 그러면 임짱과 함께 구경 가보실까요? 아, 미리 사전 예약했으면 이렇게 큐알코드 있으니까 이걸 바로 어, 찍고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캠핑카 용품은 따로 없고요. 캠핑카만 전시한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꼬리 텐트 같은 차박용 텐트들도 있더라고요. 임짱이 <laughs> 구석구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타카라반. 아, 이거는 수입차, 수입차인가 봐요. 아, 반갑습니다. 카라반도 지금 굉장히 많이 왔어요. 음, 아, 한울캠핑카. 임짱은 한울캠핑카에 나와 있고요. 아, 지금 보니까 가격하고 제원은 이렇네요. 안에 살짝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아, 요즘에는 이렇게 비확장 모델도, 아, 지금 임장 이거 비확장 모델 같거든요. 아, 이렇게 벙커도 굉장히 넓고, 오, 이게 지금 테이블은 빠져 있는데 그렇게 좁지 않아요. 그리고 침대가 약간 상부가 높긴 한데, 아, 이 아래쪽에 어, 공간이 적재함인데 방으로도 쓸 수 있고, 어, 너무 좋은데요? 어, 변기는 이동식 변기입니다. 지금 임장은 한울 캠핑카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격 보니까 확장 모델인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요즘에는 수납 공간을 이렇게 활용해 주시니까 유저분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 활용하기가. 요즘에 김앤김 캠핑카도 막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음, 아, 좋은데요? 지금 이건 딱 보니까 임짱처럼 비확장 모델인 것 같고요. 입장은 어, 네, 확장 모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헉, 세탁기도 달려 있어요, 입구에. 와, 확실히 확장 모델이라 일단은 실내가 넓고요. 음, 아, 지금 임장이 한번 앉아봤는데, 아, 되게 소파도 부드럽고 좋네요. 패브릭 소파라. 음, 오, 침대도 굉장히 넓어요. 와, 아, 화장실이 일단 넓어요. 확실히 확장 모델이 장점이겠죠? 요즘에는 이렇게 다 인덕션하고 이렇게 수전도, 임장이 지금 확장 수전 쓰잖아요. 아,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외부 수전까지. 아, 기변하고 싶네요. 오, 지금 바로 앞에 이렇게 <laughs> 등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판매하는 건가? 사장님, 이거 판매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laughs> 소품 갖고 오신 거예요? 아, 너무 예쁘네요. 아, 히터! 아, 히터!
무시동 히터.
아, 이게 무시동 히터구나.
네, 무시동 히터하고 온수보일러하고 합쳐진 제품이에요.
예, 예. 아, 아우, 디자인이 너무 예뻐졌어요.
예.
음, 이렇게. 아, 차박하시는 분들, 아, 저기다 설치했네요.
이렇게, 예, 차박하는 데 위치에다 설치도 하고, 바닥에다 내려놓을 수도 있고.
아, 아. 저게 막 이렇게 이동하는 거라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네네. 이렇게 보면 차에 이렇게 거치할 수도 있고, 아, 차 창문에도 달 수 있고, 그런 장치들이 다 있어요.
아, 아, 이렇게. 아, 가격은, 가격은 어느 정도예요? 이게, 이건가요?
지금, 예, 전시장 할인가.
프로모션 하는가 보다.
네.
아하.
네.
짱짱님들 빨리 오세요. <laughs> 지금 프로모션 하는 모델들이 너무 많아요.
아니,
그러면 지금 엄청 많은 캠핑카 업체들이 지금 오셨거든요. 와, 이때까지 임장에 박람회 많이 다녀봤어도 지금처럼 캠핑카 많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짱짱님들 얼른 얼른 오셔가지고 구경하세요. 짱짱님네 볼거리가 되게 많다. 아, 저기 텐트도, 루프탑 텐트도 좀 이따 <laughs> 보러 갈게요. 예쁘다. 아, 이번에는 카라반이 정말 많이 왔어요. B클래스도 한번 보고 갈까? 와, 오, 오, 너무 럭셔리해요. 아, 이게 솔라티인가 보다. 음, 느낌이 굉장히 다르네요. 솔라티는. 일단 되게 럭셔리해서 좋네. 오, 르노, 아, 이건 르노마스터구나. 아, swivel chair가 있어가지고, 아, 앞보기 시트 너무 좋아요. 음, 아, 너무 럭셔리하고 좋네요. 이건 르노마스터고, 저거는, 와, 일억이 넘어가기 시작하네, 이제. 오, 이건 솔라티네요. 아, 와. 음, 되게 럭셔리해요. B클래스가 확실히 분위기는 있어요. 아, 유명하죠? 음, 요렇게 이제 쉘프 계절이 왔어요. 너무 귀엽다. 요즘에는 진짜 레이 차박이 대세다 보니까, 아, <laughs> 네. 이렇게, 아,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슈퍼레이네, 슈퍼. 음, 아, 실물로 보니까 영상으로 보다가 확실히 예뻐요. 다르다. 그치?
음. 지금 이렇게 간단한 푸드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사장님 원래 밴, 밴 스타리아 하시지 않았어요?
네. 어, 스타리아도 있잖아요.
아, 그쵸. 이제, 이제 캠핑카도 하시는 거예요?
어, 캠핑카도 본격적으로 하는 거죠.
아, 그래요?
원래 뭐 에스알브이 거하고 제일모비 거를 판매만 했었다가 어, 뭐 지금은 이제 제작가.
아. <laughs> 예, 예. 아, 맞아, 맞아. 방송은 봤어. 예, 예. 아, 이제 전격적으로? 아우, 제작까지? 아우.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캠핑카 회사.
아, <laughs> 아, 이거.
그리고 뭐 임대 매장 아니고 자사사옥에서 자동차 정비에서 캠핑카 정비까지.
아, 직접. 아우. 워낙 밴 때 유명하셔가지고 잘 만드시잖아요.
아, 예.
저 많이 봤었거든요.
예. 티비 좀 틀어놓으세요.
밴 구경하러 갈게요. 사장님 거는 밴이 또.
네. 지금 이거는 어, 저희가 제작한 게 아니고 예전에 성우모터스, 그러니까 일반 캠핑카에서 굿디자인상을 받은 유일한 캠핑카.
네네. 네네. 성우모터스? 아, 아. 아, 굿디자인. <laughs> 아우.
개발비만 삼십억.
근데 사장님 엄청 투자 많이 하셔요.
인터스테이.
저 영상 보면.
아, 일반적으로 캠핑카 한 대 개발하는데 오천만 원 써도 많이 쓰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금형으로 다 찍어서 개발비만 삼십억.
<gasps> 와, 와. 삼십억? 대박. 와. 패밀리 캠핑카고요. 어, 요즘에 진짜 막 업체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음. 아, 딱 보니까 이게 삼오공 엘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임장하고 비슷한 모델인 것 같아요. 오, 이건 전시차고요. 아, 어, 임장하고 좀 비슷한 모델인데, 어, 되게 아늑한 느낌이 나요. 이런 느낌입니다. 음, 패밀리 카라반이고요. 음, 지금 비확장 모델인데도 이렇게 외부 수납장이, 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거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바닥이 대리석 느낌 나가지고 너무 환해요. 어, 사 인 가족은 살짝 좁을 것 같은데 이 앞쪽에다가 의자 놓으면 상관없을 것 같고요. 벙커는, 어, 가로가 폭이 되게 넓어 보여요. 와, 이게 조금 전에 봤던 그 아래에 적재함이고요. 어, 침상인데, 어, 두 분 주무시기에는 조금 약간 타이트한 느낌은 나는데 이게 비확장 모델 치고는 그래도 꽤 넓게 이렇게 베드가 분리되어 있어서 아, 너무 좋네요. 아, 임장도 베드 분리된 거 사고 싶다.
<laughs> 여기는 어딜까요? 글쎄요, 여기는 어디서 굉장히 낯익은 데네요. 이사님, Hi. <laughs> 반갑습니다. 캠핑카 구경 부탁할게요. 약간 데칼이 바뀐 것 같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나 내가 잘못 보고 왔나? 반갑습니다. 임짱이 맨날 삼오공만 보여드려가지고 오늘은 육오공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적재함 어마무시하죠. 음, 그럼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 유명하신 분들입니다. <laughs> 느낌은 요즘에 이렇게 소파 색깔을 이렇게 다양하게 하니까 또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침대는 이 인이 취침하기 딱 좋고요. 어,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고정식 변기, 그리고 수전은 임장하고 좀 다르죠. 임장은 이 모델 선택 안 하고, 어, 세면대 있는 걸로 임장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적재함하고 연결되는 부분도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는 사이즈가 아마 삼오공보다 약간 커요. 아, 싱크대가 확실히 넓네요. 음, 너무 좋죠? 음, 그래서 아, 와, 가격부터가 다르죠? 적재함이 보통은 이쪽으로 뚫려 있잖아요. 근데 저희 칠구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로로 해갖고 두 개가 있어요. 반대쪽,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은 이렇게 칸을 질러 놓으셨네요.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짐 수납할 땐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안에를 화이트로, 아, 진짜 지난번에도 임짱이 칠구공 한번 리뷰한 적 있었잖아요. 진짜 멋지네요. 이렇게 앞보기 시트도 이렇게 있고요. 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자, 드림카죠. 어? 침상에 있다는 다 이기네요. 엄청 넓어요. 음, 뭐 화장실도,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좀 아래 공간이 조금 아깝네요. 차라리 이렇게 뚫려 있으면 더 넓은데. 자, 이런 느낌입니다. 삼오공을 또 임장이 안 지나갈 수가 없죠. 보고 가야죠. 지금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닥이 약간, 어, 우드 느낌 나는데요. 달라졌어요. 저희가 이렇게 깊어가지고 뭐 체어 같은 거 수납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 임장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삼오공이 최고죠. 오, 지금 임장이 실내 안으로 들어왔잖아요. 요즘 이렇게 화이트 버전이 나와가지고, 와, <laughs> 리뷰하다 보니까 너무 <laughs> 익숙해, 우리 집이라. 근데 화이트 버전이 확실히 예쁘긴 예쁘네요. 아, 지금 아까 임장이 들어오면서 봤던 문이 임장하고 약간 다르죠? 요즘에는 이제 템보도어라고 해가지고 이쪽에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있거나 할 때 좀 불편하잖아요. 문 열면. 이건 저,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옵션으로도 많이 하는데 지금 요거 다 떼면 이렇게 알루미늄 느낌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삼오공은 뭐 임장이 따로 <laughs> 설명 안 해도 워낙 임장 차 보시면 되고요. 친정에 와서 이렇게 보고 가니까 너무 좋네요. 캠핑카들이 아, 너무 많은데, 아, 여기는 드림밴 직영점이라는데 여기 특별 프로모션이 있어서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오, 이런 거 좋아, 그죠? 음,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구경들 하세요. 신발 벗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아, 캠핑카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이런, 어, 여기는 또 이렇게 에어컨이 이렇게 또 벽걸이 에어컨이 있네요. 요즘에 벽걸이 에어컨들 엄청 좋아하죠? 음. 아, 지금 업체가 너무 많거든요. 임장이 지금 돌고는 있는데, 이야, 엄청나요. 지금 임장은 제일모빌 차량 안에 들어와 있고요. 오, 확실히 침대가 좋네요. 약간 블랙 느낌 나는 게, 아, 또 이런 또 블랙 감성도 좋은 것 같아요. 블랙하고 오렌지 톤이 너무 잘 어울려요. 음, 멋있네요. 또 저렇게 차박하시는 분들도 임장이 나이 조금만 더 젊었어도 아, 이렇게 차박하셔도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냥 기존 데일리카에다가 이렇게 설치하시면, 어, 너무 편하잖아요. 오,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와, 요즘엔 다 이렇게 체어가 이렇게 swivel이 되니까, 오,
여기 앉아서 볼 때는 팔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보게 되고, 뒤에 만약에 텐트 쳐놓고 이제 캠핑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실내 공간을 넓, 넓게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계단으로.
수동 히터는 이제
사장님, 여기, 여기 살짝 계단 올라가 봐도 돼요? 네. <laughs> 임장 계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무서워. 오, 오, 이런 느낌이에요. 제 안에가 아직 예쁘게 세팅은 안 됐지만 이렇게 천장하고 뚫려 있고요. 오, 임장은 무서워서 내려갈게. 오. 오, <laughs> 지금 엄청 많은 업체들이 이렇게 와 있거든요.
살짝 겁나네요.
정말 캠핑카 그동안 본 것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임장이 지금 소개한다고 했는데 다 못해가지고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월든 있어서 월든 한번 보고 갈게요. 임장이 개인적으로 이 월든을 좋아해가지고 월든을 찍는 걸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오버랜드 출시됐다고 하던 이거구나. 지금 안에 사람들 계셔가지고 임장은 옆에 차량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모델은 월든 프리티지고요. 어, 프로모션은 이렇게 있습니다. 오, 와, 이런 느낌이구나. 오, 생각보다 굉장히 안에가 넓어요. 어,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여기 숨어 있고, 아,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 아, 이 공간이 되게 좁아 보였거든, 영상으로 보면요. 근데 두 분이 충분히 앉고도 남아요. 아, 그렇게 좁지 않아요. 아, 화장실도 아우, 역시 럭셔리한 방기 좋네요. 아, 이 천장이 늘 너무 예뻤거든요. 네, 한번 이런, <laughs> 어, 너무 좋네요. 감성 있고. 아, 냉장고도? 아, 이거 되게, 어, 묵직해요. 음, 좋네요. 오버랜드. 아우, 아, 얘는 이제 앞보기 시트로 다시 나온 건가 봐요. 음, 아, 확실히 시트가 swivel이 되니까 이 안에 공간이 엄청 넓어졌어요. 어, 그리고, 어, 여기가 되게 특이하다. 이쪽이 원래 주방 쪽이었잖아요. 주방이 이쪽으로 갔는데 약간 좁은 감은 있는데, 아, 사장님이 참 이런 각을 되게 잘 내셔요. 음, 아, 화장실이구나. 화장실을 이렇게. 자, 음. <laughs> 지금 임장은 이제 한 바퀴를 돌아봤는데, 아, 너무 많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서 임장이 놓친 부분들은 우리 짱짱님들 직접 오셔가지고 눈으로 확인하세요. 그리고 지금 프로모션 진행하는 상품들이 엄청 많거든요. 오셔가지고 혹시라도 자기가 이제 구매하고 싶었던 브랜드가 혹시라도 좋은 혜택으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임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엄청 많아요, 캠핑카가.